이어지는 경기는 여자 포환 던지기 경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승전이고요. 현재까지 1회차부터 이 3회차까지 시도를 선수들이 모두 완료를 했고요. 이제 8명의 선수들이 결승전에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대한민국의 두 선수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대한민국의 정유신 선수 그리고 허지훈 선수까지 두 선수가 8위 안에 위치를 하면서 지금 결승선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가장 높은 기록을 기록한 것은 지금 태국의 칭위안 선수로 보이고요. 자, 8명의 선수가 이제 4차 시기부터 준비를 하겠습니다. 지금 이 포환 선수들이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다음 달 13일에 이제 도쿄에서 세계 육상 선수권 대회 열리거든요.
네.
이제 여자 포환 던지기 같은 경우는 참가 자격이 18m 80을 이상을 던지는 선수들은 기록으로 다 이렇게 자연히 올라가는데, 국제육상연맹에서 이 기록을 상당히 높게 해놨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국제육상연맹에서 정한 포인트 점수로 36위까지 36명이 이제 도쿄행을 갈 수 있는 티켓을 주어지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에 이제 여자 포환 던지기는 중국의 아주 세계적인 그런 수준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벌써 3명이 확정이 됐어요.
네.
8위에 공리자오, 11위에 송지아유안, 그리고 14위에 장린루, 이렇게 3명이 확정이 돼 있고, 오늘 중국 선수들이 2명이 참가를 했지만은 중국의 이 선수들은 중국 대표 현재 3명의 선수보다는 여기서 아무리 좋은 성적을 내도 제가 볼 때는 뒤집어질 수는 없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치앙칭 위안 선수가 올라와 있죠.
네.
자, 이 선수가 올해 지금 예선 3번 던진 1위죠.
그렇습니다. 네.
이 선수가 이제 중국 대만에서 상당히 기대를 많이 한 선수인데 18살이에요.
네.
자, 지금 이제 포환이 나오죠.
네.
자, 포환의 무게를 좀 말씀드리면은 남자 일반부는 이제 7.26kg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여자 같은 경우에는 4kg이에요.
네.
4kg이 절대 가벼운 무게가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4kg을 참 어떻게 실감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고기의 무게로 이렇게 좀 소개를 해드리는데, 거의 뭐 이 고기를 말씀드리면 7근이나 되거든요.
<laughs> 네.
근데 이것을 만약에 손목으로 던진다면은 제가 볼 때는 절대 7, 8m 못 던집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워낙 무겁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 포환을 밀어내는 거죠.
그렇습니다.
자, 우리나라 선수 이제 시작했습니다. 4차 시기.
네. 허지훈 선수의 4차 시기고요. 일단 14m 42를 2차 시기에서 기록한 허지훈 선수인데, 자, 4차 시기의 기록은 14m 23을 던졌습니다.
네, 올해 시즌 기록이 이제 15m 03이고요.
네.
한국 육상 선수권대회 때 동메달을 땄던 기록인데, 허지훈 선수 같은 경우는 최고 기록은 지난해 15m 33까지 던졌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14m 42까지 던졌고요.
네, 그리고 이제 에카와티 선수의 차례가 될 텐데, 그럼 이제 방금 전에 하던 이야기를 조금 이어가자면 이 4kg의 포환을 던지는 이 포환 던지기인데, 저는 생각을 한 게 어쩌다가 이 사람들이 4kg나 되는 투포환을 던지게 됐을까?
네.
<laughs> 이런 좀 의문이 좀 생겼거든요.
자, 아무래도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근력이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근력이 좋으려면은 말 그대로 힘이잖아요.
네.
근력이.
네.
힘이 좋으려면은 한마디로 체격 조건이 커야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체격이 크다 보니까 육상 경기에서 맞는 것이 이제 투척 종목이죠.
네.
그러면서 이제 지도자하고 이렇게 하는데 지도자가 투척 선수 출신이면은 예를 들어 포환이면은 포환을 던지게 되고요.
네. 네.
만약에 지도자가 원반 던지기를 했으면은 원반 던지기를 주로 많이 던지게 되죠. 그게 이제 그 종목을 선택하게 된 시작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에카와티 선수의 4차 시기는 13m 79를 던졌습니다.
네.
자, 14m 47을 2차 시기에서 던져왔던 에카와티 선수기 때문에 일단 기록은 7위로 계속해서 유지가 되겠고요. 네, 이어서 이제 마리아타 선수가 준비합니다. 네, 나니 마리아타 말레이시아 선수고요.
네.
자, 현재 14m 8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6위에 위치하고 있는 마리아타.
자, 구미에 한번 왔었어요. 이 선수가 구미에서 9위 던졌죠.
네.
9위를 랭크했는데, 자, 지금 마리아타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올해 시즌에 15m 06을 던졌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과연 이번 기록은 13m 75를 던졌습니다.
네, 3차 시기에, 1차 시기에 14m 89가 이 선수 오늘 베스트 기록이죠.
네.
하지만 15m를 넘겼던 선수니까 더 던질 수가 있는 그런 희망이 있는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현재 마리아타 선수는 계속해서 14m 89가 최고 기록이 되겠고요. 자, 이제 우즈베키스탄의 나스리디노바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얼굴 표정을 나타내서 이제 약간 어린 선수예요. 21살밖에 되지 않았거든요.
그렇습니다.
최고 기록이 17m 47인데, 자, 올해 시즌에 이제 17m 47을 던졌는데 6월 달에 자국대회에서 구미에 왔을 때는 17m 1cm를 던져서 4위를 차지했던 선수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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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자, 굉장히 좋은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선수인데요. 오, 네. 지금 굉장히 멀리 던졌거든요.
네.
현재까지 15m 97을 기록을 했었는데 이제 4차 시기인 만큼 굉장히 멀리 던졌습니다.
네. 16m 46이죠.
16m 46을 던졌습니다.
자, 지금 우즈베키스탄의 나스리 디노바 선수는 월드 랭킹 38위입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지만 36명만 도쿄로 갈 수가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38위니까.
두 계단만 올라가면 되네요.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본인의 기록이 이제 17m를 넘겼으니까 제가 볼 때는 지금 16m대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17m를 넘기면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좀 욕심을 내겠습니다.
네.
이어서 정유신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정유선 선수죠.
아, 정유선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영월군청에 자 17m 12가 본인의 최고 기록이고요.
네. 네.
올해 시즌에 16m 62를 던졌는데 영월군청 하면은 이제 엄재웅 감독이 이 투척 선수 출신이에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주 이렇게 좋은 훌륭한 선수들 많이 만들어내고 있는 영월군청이거든요.
네.
우리나라 여자 포환의 랭킹 1위입니다. 정유선 선수가.
그렇습니다. 정유선의 포환이 떨어졌습니다. 네, 지금 15m 라인을 조금 넘어서 떨어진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멋쩍은 미소와 함께 퇴장하고 있는 정유선 선수 약간의 아쉬움을 보였습니다. 15m 47을 기록합니다.
네. 구미 아시아 육상 선수권 대회 때는 5위를 했고요.
네.
또 2023년으로 기억하는데 아시아 실내 육상 선수권 대회를 그때 카자흐스탄에서 이 선수가 이제 금메달을 땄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정유선 선수가 아시아 실내 육상 선수권에서.
네. 네. 자, 이렇게 정유선 선수는 오늘은 15m 97을 기록하면서 5위에 위치를 해 있고, 자, 이제 중국의 장위에 선수가 나왔습니다. 16m 68을 오늘 기록하고 있는데요. 네. 지금 17m 가까이 좀 던진 것으로 보이는데,
장유혜 선수는 최고 기록이 17m 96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16m 93을 던지면서, 네, 이렇게 되면, 네, 3위에 위치를 하겠지만 기록을 조금 더 높였습니다.
네. 자, 중국 육상 선수권에서 이렇게 많이 던지는데도 5위밖에 차지 못하는, 그러니까 중국의 이 투척 여자 포환 던지기는 세계적인 수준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중국의 공리자오 선수는 올림픽에서도 금메달을 딴 중국이거든요.
네. 자, 지금 선위의 선수도 포환을 던졌고요. 거의 17m 가까이 던졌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중국의 좋은 이 투척 선수들이 많은 이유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게 인적 자원이죠. 인적 자원이고, 두 번째는 중국의 투척의 지도자들이 세계적인 지도자들이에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중국에서 이런 투척 대회를 우리나라처럼, 우리나라는 지금 한 대회를 이렇게 국제대회를 하잖아요.
네.
중국은 청두에서 1차, 2차, 3차까지 대회를 합니다. 이 대회 벤치마킹을 하고 가서 그 이후에 만든 거예요.
그렇군요. 아. 네.
1차, 2차, 3차 대회를 하는데 워낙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기준 기록을 정해놓고 그 기준 기록에 들지 못한 선수는 참가를 못할 정도로 우리나라하고는 인적 자원 자체가 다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규모가 있는 대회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치앙 칭위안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17m 9cm를 기록을 했는데요.
자, 유일하게 회전 투법으로 던집니다.
네.
다른 선수들은 뒷발을 발로 빼는 오버라인 투법을 던지는데 지금 치앙칭 위안 선수 회전 투법을 던집니다.
네. 네.
자, 이 선수가 2006년 12월 31일 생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18살이거든요. 아직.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정말 큰 피지컬을 자랑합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그럼 이 오브라이언 투법과 회전 투법의 차이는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지금 남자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올림픽이나 세계 선수권에 가면은 결승에 오르는 선수들은 100% 회전투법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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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회전투법의 장점은 몸이 앞으로 나가는 것을 몸을 한 바퀴 턴을 하기 때문에 몸이 앞으로 나가는 파워를 예방할 수가 있죠.
네. 네. 네.
그리고 저 포환의 지금 지름이 2m 135cm예요.
네.
좁아요. 덩치는 제일 큰데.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서클을 벗어나는 경우가 많은데 회전투법은 한 바퀴를 돌기 때문에 그걸 예방할 수가 있는데, 중요한 것은 회전을 하면서 중심을 잡아 던진다는 거 쉽지가 않아요.
네. 네. 아. 네. 그렇습니다.
중심을 잡기 어렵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선수들이 쉽게 하지를 못하고 하는데, 그렇다고 회전투법을 해서 많이 던진다는 그런 보장은 없어요.
음. 음.
중국의 공 리자오 선수가 하는 게 글라이드로다가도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니까요.
네. 이렇게 해서 에카와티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근데 그냥 기본적으로 생각했을 때도 좀 회전을 넣으면 더 멀리 날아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남자 선수 같은 경우는 빠르니까 예를 들어서 회전을 하면서 빠른 스피드로 가운데 중심을 잘 잡아 던지게 되면은 오브라이언 투법보다도 더 멀리 나가니까 그걸 사용을 하는 거죠.
네. 네. 네.
근데 여자 선수들 같은 경우는 남자 선수들처럼 빠르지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역효과를 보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공리자오 선수 회전 투법을 많이 연습을 했대요.
음. 그렇군요. 네.
근데 결과가 오브라이언 투법보다 거리가 적게 나가니까 그냥 오브라이언 투법을 사용을 하는 거죠.
아. 아, 그렇군요.
우선 자신에게 맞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한 선수를 제외하고는 모두 오브라이언 투법을 사용하고 있고요.
네.
자, 마리아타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14m 89를 던진 마리아타 오른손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돌면서 마리아타 선수도 시도를 했습니다. 자, 마리아타 선수의 기록은 현재 14m 89 기록을 하고 있고요. 1차 시기에서 던졌던 기록입니다.
네.
14m 59를 이번에 기록합니다.
네. 말레이시아 랭킹 1위인데요.
네.
원래 15m 39가 지난해 세운 최고 기록인데, 자, 오늘은 14m를 계속 유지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구미대 할 때만 해도 15m 6cm를 던져가지고 그때 9위를 차지했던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어서 나스리디노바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자, 오늘 출전 선수 15명 중에서 지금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선수들이 지금 보이고 있는 우즈베키스탄의 나스리 디노바 선수, 월드 랭킹 38위, 도쿄를 가려고 지금 여기를 온 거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앞서 던진 대만의 치앙칭 위안 29위거든요.
네.
29위인데 불안해요.
아,
또 다음 대회에서 어떤 선수가 나를 추월할지 모르니까 이 두 명의 선수가 오늘 대회에서 가장 중요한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위로 올라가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 나스리디노바. 오, 지금 일단 16m는 넘은 것으로 보이는데, 아, 파울이군요.
네. 아, 파울이죠.
네. 하지만 지금 4차 시기부터 조금 힘을 올리고 있는 듯한 나스리디노바 선수입니다.
아, 나스리디노바 선수는
네.
1위 아니면 2위를 해야 돼요. 그래야 도쿄 갈 수 있어요.
그렇군요. 네.
4위를 해서는 예를 들어 순위 점수에서 낮아지기 때문에 도쿄행 티켓을 거머잡기는 어렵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마지막 시기에서 한번 진짜 전력을 다해보겠는데요.
네.
네, 그리고 정유선 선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정유선 선수 올해 시즌에 16m 62를 던졌는데 본인 최고 기록은 못 던지더라도 올해 시즌 베스트 기록은 접근을 해야 되겠죠.
네. 네. 그렇습니다. 한번 16m 넘겨봤으면 좋겠고요. 지금 3cm 모자랍니다. 오! 지금 라인 쪽에 떨어졌는데요.
신장도 좋고 체격 조건이 포환 던지기 떨어지기에서는 아주 적합한 그런 체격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스피드도 아주 좋고요.
네.
자, 17m를 넘겼던 선수니까.
그렇습니다.
자, 파울이죠.
자, 일단 오늘은 파울이 되면서 15m 97에 머물고 있는 정유선 선수고요. 네, 이어서 장위에 선수가 준비하겠습니다. 현재 16m 93을 던져서 3위에 위치를 해 있고요.
네.
자, 뒷발을 뒤로 힘차게 차면서 던졌습니다.
빠르죠. 자, 다른 선수들에 한번 비교해 보세요.
네.
장위의 선수는 글라이드 동작, 말 그대로 뒷발을 빼는 것이 상당히 빠릅니다.
네.
이 포환 던지기는 말 그대로 순발력으로 던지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근력도 중요하지만은 스피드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 던지는 동작이 굉장히 역동적이었는데, 17m를 넘기면서 17m 20 1위로 등극을 합니다.
그렇죠. 네. 자, 올해 시즌 기록만 17m 52인데 17m 52 던지면서 중국 육상 선수권에서 5위를 했던 선수인데,
지금 장위에 선수. 네. 그렇습니다. 일단 1위에 위치를 했고요. 이제 썬위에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후반부로 갈수록 힘이 올라오고 있는 선수들인데요. 자, 일단 썬위에 선수의 포화는 약간 빠졌습니다.
써니의 선수가 아시아 실내 육상 선수권 챔피언이거든요.
네.
그리고 써니의 선수는 18m를 넘기는 선수예요. <laughs> 네, 그런데 오늘 컨디션이 지금 중국의 같은 동료 장위의 선수보다도 미치지 못하고 있죠.
그렇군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치앙칭이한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올해 18살이고 지금 월드 랭킹 29위인데 36명이 가는데 제가 볼 때는 어떻게 보면 안정적인 선수지만은 이 선수가 구미에서 17m 42 던져서 동메달 차지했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또 지난해 세계 U20 선수권에서 세계에서 3위를 했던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세계적인 반열에 올린 선수인데,
네. 자, 일단 5차 시기 약간은 웃음을 지어보는 치앙치위안 선수고요. 정확한 기록은 15m 6으로 던졌습니다.
네.
네, 이렇게 되면 일단 장위에 선수가 1위에 위치를 해 있고요. 치앙 선수가 17m 09로 2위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나스리디노바 선수는 아직까지 4위에 위치를 해 있고요.
네.
자, 그리고 허지훈 선수가 계속해서 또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 시기를 시도할 허지훈 선수입니다.
자, 도쿄행 티켓이 올해 8월 24일에 마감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대회가 알아보니까
네.
유일한 마지막 대회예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회에 대만의 치앙칭 위안 선수는 월드랭킹 29위인데 여기에 나온 이유가 안전하게 가자.
네. 네.
<laughs> 돌다리도 두들기는 <laughs> 여기서 만약에 다른 선수가 자기 기록보다 앞서면은 또 역전이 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안전하게 나오자 했는데 현재 2위를 하기 때문에 제가 볼 땐 대만 선수는 도쿄로 가는 것이 확실해졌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허지윤 선수의 마지막 시도. 네, 15m 라인 근처에 떨어졌습니다.
허지윤 선수는 참 아시아권에서 보면은 그렇게 뛰어난 선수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꾸준하게 나이가 우리 나이로 얘기하면 35인데 참 성실하기 때문에 이 선수는 항상 제가 볼 때는 메달권에 항상 국내에서도 드는 그런 아주 성실한 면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네. 네.
저는 그것에 박수를 보내주고 싶고 후배들에게 귀감이 되는 그런 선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14m 86 기록하면서 한 계단 올라오는, 네, 허지윤 선수고요.
네.
네, 에카와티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에카와티의 오늘 마지막 시도 힘차게 한번 던져봤습니다. 네, 15m에 미치지 않는 것으로 보이고, 자, 이렇게 되면 허지윤 선수가 7위로 마감을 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14m 22가 나오면서 허지윤 선수는 마지막 시기에서 한 계단 높은 7위에 위치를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인도네시아 에카와티 선수도 인도네시아 국가기록 보유자거든요.
네, 그렇군요.
네, 구미의 인도네시아 대표로 와서 10위를 차지했던 선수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마리아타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구미대에 와서 인도네시아 선수보다는 한 계단 앞선 9위를 차지했던 말레이시아의 마리아타 선수.
네, 그렇습니다. 자, 마리아타 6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그보다 조금 더 위에서 경기를 마무리할 수 있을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리아타 던졌습니다.
마리아타 선수도 회전 투법을 던지는데 참 저게 회전 투법이라는 것이 보기는 쉽지만은 던지는 선수들은 가운데 중심을 잡아 회전하면서 중심을 잡는 게 저게 쉽지가 않아요.
아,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선수들이 누구나 회전 투법을 다 시도는 하죠.
네.
하지만 성공한 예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나스리디노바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저희가 가벼운 야구공을 던져도 바깥으로 빠질 때가 있는데, <laughs> 네.
<laughs>
저렇게 4kg나 되는 투포환을 회전하면서 던진다고 생각을 하면, 정말 빠지기 쉬울 것 같습니다.
네. 아유, 그렇죠. 그렇습니다. 회전도 천천히 하는 게 아니라 빠르게 돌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 포환 던지기는 힘이 원래 원천이지만은 스피드가 되지 않으면은 멀리 던질 수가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스리디노바. 자, 도쿄행을 위해서 한번 혼신의 힘을 다해봅니다. 나스리디노바 던졌습니다. 네, 지금 17m 라인 위로 떨어졌는데요. 지금 한번 기쁨을 표현해본 나스리디노바입니다.
네.
자, 기록을 한번 기다리고 있는데요. 오, 지금 17m 14를 던지면서 2위에 위치를 하는 나스리디노바입니다.
자, 왜 좋아하느냐?
네.
지금 월드 랭킹 38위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36위까지 도쿄 간다고 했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자, 이 대회는 아시아 투척 대회는 국제육상연맹에서 인증을 받을 때 C등급을 받았어요. A, B, C, D, F까지 있는데 C등급에서 1등을 했을 때 F등급에서 1등하고는 점수 차이가 엄청나게 큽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2위에 올라섰잖아요.
네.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본인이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네, 지금 정유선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 나스리디노바 선수에 대해서 위원님이 이제 전에 2위 정도를 기록을 하면 희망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딱 2위를 지금 기록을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한번 기쁨을 한번 보여줬던 나스리디노바 선수고요. 이제 정유선 선수가 오늘 마지막 회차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 5위에 위치해 있는 정유선. 자, 던졌습니다. 네, 15m 조금 부족하게 떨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정유선 선수는 15m 97, 5위에 <laughs> 머물게 됩니다.
자, 네, 오늘 그렇습니다. 5위로 오늘 경기 마무리하는 정유선 선수고요. 나스리디노바 선수는 나머지 선수들이 어떻게 할지를 정말 조마조마하면서 기다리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장위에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 1위에 위치해 있고요. 17m 20을 기록했습니다. 자, 장위에.
자, 스피드가 상당히 빠른 선수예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도 한번 역동적으로 던져봤고요. 오, 이번에도 17m를 넘은 것으로 보이는데 정말 오늘 엄청난 힘을 보여주고 있는 장위에 선수입니다. 네, 17m 11을 기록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 17m 20, 5차 시기에 던진 기록이 1위를 지금 기록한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장위에 선수가 현재 1위고요. 자, 그리고 그 1위를 또 탈환하기 위해서 선위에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장유혜 선수가 1위를 차지해야 되더라도 장유혜 선수는 도쿄를 못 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워낙 중국에 잘 던지는 선수가 많기 때문에.
네. 자, 선위에 선수의 포환도 17m 근처에 떨어졌고요. 파울이 됐습니다. 그만큼 이 중국에 정말 대단한 선수들이 많다라는 것을 이번 대회에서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던진 써니의 선수가 월드 랭킹 29위고요.
네. 그렇습니다.
장유혜 선수가 33위인데 36 안에 들잖아요.
네. 네.
그런데 각 나라, 한 나라에 3명까지밖에 출전하지 못하니까 그 앞에 잘 던지는 선수 공리자오, 송지아위안, 장인누 이렇게 3명의 선수가 아주 톱에 있기 때문에 <laughs> 우리나라에 오면 갈 수 있죠.
그렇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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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그렇군요. 아. <laughs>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만큼 뛰어난 선수들이 많은 이 포환에서의 중국 선수들이고요. 이제 오늘 마지막 칭위안 선수입니다.
자, 회전하면서 던졌고요. 오, 네. 지금 16m와 17m 사이 정도에 떨어지면서 이렇게 되면 치앙치위안 선수도 오늘 3위로 경기를 마감하게 됐습니다.
네. 자, 18살밖에 되지 않았고요.
네.
18살에 지금 회전투법을 아주 매끄럽게 하고 있잖아요.
네.
제가 볼 때는 대만의 치앙칭위안 선수 앞으로도 발전 가능성이 상당히 높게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이 포화는 어떻게 보면 기술이 매우 중요한 경기인데 아직 18살은 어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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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장위에 선수가 금메달을 차지하게 됐고, 말리카 나스리디노바 선수가 마지막 회차에서 역전을 만들면서 은메달 차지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치앙칭위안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하게 됐고요. 이 대한민국의 정유선 선수는 5위, 그리고 허지윤 선수는 7위로 이번 경기 마무리하게 됐습니다.